안녕하세요. 고등물리화학 가이드 강의 십이 다시 삼입니다. 우리가 지지난 시간부터 으뜸 방정식이라고 하는 개념을 공부를 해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배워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양자역학적인 상태들에 대해서 으뜸 방정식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볼츠만의 H정리라고 하는 것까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자역학적으로 우리가 상태들의 변화를 추적을 하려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과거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간 종속 섭동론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배웠다고는 하지만 뭐 제가 구체적인 막 이론을 많이 많이 설명을 해드리진 않았었는데요. 이 녀석으로부터 우리가 파울리 으뜸 방정식이라는 것을 유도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떤 식이 되냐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으뜸 방정식의 형태가 그대로 나옵니다. 이건 굉장히 일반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달라질 이유는 별로 없죠. 그래서 J에서 I로 오는 애들, 그리고 I에서 J로 빠져나가는 애들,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요 W라고 하는 전이율을 우리가 또 정확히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보시면은 브이아이제이 제곱에 델타 이아이 빼기 이제이. 먼저 요 브이아이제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냐면요. 시간 종속 섭동론을 하기 위해서는, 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Hamiltonian을 두 개로 쪼개서 우리가 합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얘는 이제 섭동이 안 되는 애고, 우리가 얘는 원래 해를 알고 있는, 그러니까 파동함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있는 녀석이고, 그 다음에 그걸 정확히 모르는 녀석을 이렇게 섭동의 형태로 집어넣어가지고 계산을 해줍니다. 그, 그 부분이 지금 시간에 따라 변하는 포텐셜 에너지로 주어질 때 그 녀석을 우리가 psi j랑 psi i 사이에 샌드위치를 시켜가지고 적분을 해주게 되면 그게 바로 브이아이제이입니다. 뭐 요거는 그냥 어, 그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거보다 이제 좀 더 큰 문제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델타 함수, 요거 Dirac delta, delta라고 하는데요. 얘는요, x가 영이 아니면 무조건 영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더블유아이제이가 영이 아니기 위해서는 이아이랑 이제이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지금 이 전이는 양자역학적인 전이, 하나의 상태에서 I라고 하는 상태에서 J라고 하는 상태로 전이되는 황, 전이되는 그 이율은요, 그 비율은요, 에너지가 같은 애들 사이에서만 전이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오잉? 진짜로 그런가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게 그렇지 않냐면, 요 식은 뭘 가정을 하고 있냐면 우리가 무한대의 시간 동안 관측을 한다.
라는 가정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무한대 시간 동안 관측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이제 유한한 시간으로 가져가게 되면 이 조건이 조금 완화가 돼서 아주 에너지가 지금 원래 얘기는 이렇게 아주 같아야 되는데 아주 같진 않고 조금 벗어나 있어도 전이가 일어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양자역학적인 전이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가까이 있는, 에너지 레벨이 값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상태들 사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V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었죠. 브이아이제이가 어떻게 써진다고요? psi I star에 그 다음에 V T고 psi J D 타우 이렇게 쓰여지는데요. 얘는 일반적으로 브이제이아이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I에서 J로 오는 놈이나, 자, 얘의 정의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얘가 이 파이 나누기 H bar고 여기에 브이아이제이 제곱 그리고 델타 이아이랑 이제이의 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곧 더블유제이아이랑 같아요. 요 조건을 쓰고 델타 역시 여기 두 개가 순서가 바뀌어도 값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미시적 가역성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microscopic reversibility. 앞장에서 두 개의 상태가 존재를 할 때, 자, 상태 I가 있고요. 양자역학적으로 상태 J가 있습니다. 둘이 에너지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일단은, 네, 일단은 실제에서는 조금 다를 수 있겠습니다. 이상적인 경우에서는 에너지가 같습니다. 그러면 I에서 J로 넘어갈 전이율과 그 다음에 J에서 I로 넘어올 전이율은 같은 거죠. 요거를 이제 미시적 가역성이라고 부릅니다. 이해되시죠? 이거는 이제 에너지가 두 개 같은 상태니까 한쪽이 한쪽을 선호할 이유가 별로 없죠. 그러니까 에너지만 같다면, 에너지가 같은 상태들 사이에서는 전이율이 가는 놈이나 오는 놈이나 같게 된다. 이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요, 어마어마한 정리를 하나 증명을 해볼 텐데요. 볼츠만의 H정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 결국 열역학 제이 법칙을 통계역학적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와, 대단하죠? 자, 먼저 우리가 H 함수라는 것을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H 함수는요, 이렇게 쓰여집니다. H는 pi 로그 pi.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식 아닌가요? 네. 셰넌, 셰넌 엔트로피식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셰넌 엔트로피식을 사용을 하면 우리가 이렇게 엔트로피랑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어, 중요한 것은 이제 케이비야 뭐 양의 상수니까 그렇다 치고 엔트로피랑 방향이 반대죠. 지금 이 H 함수라는 놈은. 자, 그러면 이 H 함수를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시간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되죠? 요거 그냥 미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미분을 해주면 일 더하기 로그 pi 그리고 dpi dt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이제 summation을 나눠서 써주면요. 이렇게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로그 pi dpi dt가 되는데요. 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이 된다고 예전 예전에 으뜸 방정식의 일반적인 성질을 얘기할 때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그러면 요 항만 뒤에 항만 남게 되는데 이 녀석은 이제 우리가 으뜸 방정식을 사용을 해서 대입을 해줄 수가 있겠죠. 여기다 으뜸 방정식을. 그러면 로그 피아이가 앞에 붙고 뒤에는 이제 summation j가 i랑 같지 않은 경우들에 대해서 들어오는 애들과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애들을 고려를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합 기호가 두 개가 있고요. 하나는 i에 대해서, 하나는 j에 대해서 우리가 어, 기술을 해놨습니다. 요거를 이제 그냥 줄여서 제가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쓸게요. 다음 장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다음 장에 다시 한번 써보면 우리가 h 함수의 시간 미분은요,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 로그 p i w j에서 들어온 애들 빼기 j로 나가는 애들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얘를 이제 요 합기호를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지고 전개를 해줄게요. 그러면 pi의 w j 이렇게 하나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똑같게 아이제이에 대해서 pi, w, j, i, pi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수학적인 여기서 트릭을 하나 쓸 겁니다. 여기에 이제 i랑 j에 대한 합이 다 있는데 이게 i랑 j 모든 쌍에 대해서 둘이 같은 경우만 빼고 다 더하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개의 인덱스 변수 i랑 j라고 하는 변수를 그냥 바꿔서 써줘도 요 합기호는 똑같게 성립을 합니다. 바꿔 써준다는 거는 ij로 써주고 여기에 있는 애들의 그냥 기호만 이렇게 고쳐 써주는 겁니다.
됐죠? i는 j로, j는 i로 그냥 고쳐 써줬어요. 그렇게 된 애랑 요 앞에 있는 애랑을 비교를 해주면 식이 결국 어떻게 되냐면 아이제이에서 로그 pi 빼기 로그 pj 그 다음에 w ij pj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우리가 로그의 성질로부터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인덱스를 또 아이제이를 바꿔서 써주면 또 다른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뒷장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보면 디에이치 디티라고 하는 애가요, 아이제이에 대한 합에서 로그 pi 나누기 pj 이렇게 되고 W j가 i라고 하고 pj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요. 또 한번 아이제이를 바꿔 써보겠습니다. 통째로. 그럼 어떻게 되죠? 로그 pj pi w j가 i에서 들어오고 i 이렇게 되겠죠. 이 녀석은 근데 마이너스 기호를 앞으로 하나 빼주면 로그가 그냥 다시 뒤집히면 됩니다. 피제이가 되고 그 다음에 더블유제이아이 곱하기 pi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뭘 하려고 하냐, 수학적인 이제 장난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앞에서 우리가 미시적 가역성 때문에 더블유아이제이와 더블유제이아이는 같다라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요걸 이제 이용을 해주면요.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다 대입을 해줄게요. 두 번째 식, 뒤에 있는 놈의 식에다가. 그러면 얘가 뭐랑 같아지죠? 아이제이에서 로그 pi 피제이에서 W J에서 i로 그 다음에 pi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잘 보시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지금 다 같, 같습니다. 그래서 디에이치디티를 이렇게 써볼게요. 이분의 일 해서 요 녀석 더하기 요 녀석 그렇게 써도 되죠. summation ij 붙이고 그 다음에 공통인 항들은 묶어주면 되고요. W, I, J 그 다음에 공통이 아닌 애는 P J 빼기 P I 요거 하나 남습니다. 수학적인 지금 트릭을 막 쓰고 있는 거예요. 네. 수학 자체가 엄청 중요하다기보다는 이제 이걸 가지고 뭘 할 거냐가 중요하겠죠. 자, 최종적인 식을 한번 여기 써보겠습니다. 디에이치디티라는 놈은요, 이분의 일 summation ij 로그 pi pj 고 w ij 그 다음에 pj 빼기 pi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수학적으로 영과 일 사이에 있는 두 개의 수학적인 양 x랑 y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쓰는 녀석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요거는 증명이 돼 있어요, 수학적으로. 근데 잘 보시면은 얘가 y, 얘가 x라고 하게 되면 요 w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얘랑 얘를 합쳐서 보면 요 부분에 정확히 대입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w는 전이율인데 쟤는 항상 양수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우리가 보인 게 뭘까요? 디에이치 디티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런데 h는 우리가 마이너스 s 나누기 케이였으니까 이걸로부터 우리가 디에스디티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열역학 제이 법칙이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해야 된다. 최소한 감소하면 안 된다 라는 얘기가 되고요. 이때 등호는 언제 성립하느냐? 요, 요 등호. 요 등호가 언제 성립하느냐 보면 x랑 y가 같을 때 성립합니다. 그 얘기는 피아이랑 피제이가 전부 같을 때라는 얘기니까 확률이 다 같아지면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더 이상 어, 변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자역학적으로요, 상태가 이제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상태 일, 상태 이, 상태 삼, 상태 사, 땡땡땡. 그리고 각 상태가 어떤 확률을 가지고 있어요. 피 원, 피 투, 피 쓰리, 피 포 뭐 이런 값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전부 다 그리고 에너지가 같다고 가정을 할게요. 가정. 가정. 자, 요런 계에 대해서 처음에는 얘네들이 얘가 더 크고 얘는 적고 얘는 중간이고 뭐 이런 식으로 P값이 제각각입니다. 그런데 이 볼츠만의 H 정리가 예측하는 건 뭐냐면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흐르면 결국은 얘네들이 다 같은 확률로 수렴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모든 피아이들이 같은 값을 갖게 된다. 이게 바로 열역학 제이 법칙이 이야기하는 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 수학이 조금 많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오늘 이제 이 작업, 이 수학적인 작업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이 작업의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양자역학적인 계에 대해서 그 상태들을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도 동일하게 우리가 으뜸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고요. 그 으뜸 방정식을 이용을 하면 우리가 이 볼츠만의 H 정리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츠만의 H 정리는 결국 열역학 제이 법칙을 시간에 따라 엔트로피가 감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정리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화학에 밀접하게 관련 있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